아, 선배님, 지금 몇 시입니까? 팔 분입니다. 세 시 팔 분.
두 시 오십오 분에 도착했는데 각 층마다 다 나는 살다 살다 오십 년 만에 저런 엘리베이터 처음 봤어요. 한 번 이 층에 타시더니 삼 층에 내리고 팔 층부터 아주머니 여덟 분이 타시더라고요.
어.
팔 층부터 십사 층까지 각 층에 두 명씩 내려요. 청소 열심히 해래, 열심히 해래 이러면서. 네, 진짜야. 두 시 오십칠 분에 탔는데 세 시 십 분에 도착했다니까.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칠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불법 사채 피해 예방.
불법 사채.
요즘에 왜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영투, 빚투 뭐 이런 말.
응. 음, 빚내서 투자하고 끌어서 이제 집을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투가 영혼을 끌어모아 투자하는, 이렇게 언급되는 이유가 바로 그 부채가 그만큼 좀 상당한 수준이다.
어.
빌린 돈이 너무 많았다.
사채 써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뭐 사채는 굴려본 적은 있죠.
약간 그런 건가? 일수.
일수까지는 아니고 저 아는 친구들한테 팔 년 전에 제가 팔백만 원을 빌려준 적이 있어. 얘가 안 갚는 거야, 돈을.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매달 십만 원씩 갚아서 <laughs> 이자를 십 퍼센트 갖고 지금 십 년째 아직 이백만 원 남았어요.
오. 화 안 나세요?
어, 화도 내보고 협박도 해보고 뭐 다 해봤죠.
네.
결국엔 답은 적금 통장을 만들어서 아, 네가 이쪽으로 매달 십이만 원씩 그러니까 전화만 하죠.
달라 해서. 아.
돈 넣어라.
음. 근데 이렇게 빌릴 데가 없는 사람들이 불법 사채에 손을 대니까 문제죠.
이런 상황이 오면 안 되겠지만 부채가 많아도 돈이 또 필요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음.
그래서 바로 어디로 가냐?
음.
이게 사채 쪽으로 가는 거죠.
불법 사채로.
그러니까 사채를 쓰더라도 좀 잘 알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채도 최고 금리가 있어요.
음. 알고 써야 돼요. 어.
원래는 연 이십사 퍼센트였는데 이게 칠월 칠일부터 이제 이십 퍼센트로 낮춰졌죠.
네.
연 이십 퍼센트도 굉장히 높은 금액이거든요.
백만 원 빌리면 이십만 원인가요?
그러니까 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야? 이십만 원이잖아.
이십만 원인데 그걸 십이로 하면 월 만 얼마 되겠네.
십이 아니지. 어우, 어떻게 계산 되게 헷갈려. 어, 불법 사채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심각한 게 뭐냐면 삼백 퍼센트에서 천육백 퍼센트까지.
아.
이런 불법 사채업자들을 부르고 날강도죠, 날강도.
네.
그래서 울산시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무자격 대부업체의 불법 고금리 대출과 허위 과장 광고 등 피해 예방을 위한 홍보 그리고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살기가 팍팍해질수록 이런 불법 사채업자들한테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시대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가게 앞에 일수돈 던지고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야, 그 진짜 잘하대. 어.
그 할머니들이 줍잖아.
그 주워서 그걸 팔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가져가면 돈으로 바꿔줘요.
어. 아, 진짜. 참 돈도 희한하게 들 벌어요.
할머.
자, 그래서 울산시가 대부업 특별사법경찰관을 도입을 해서 지난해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연 천백삼십 퍼센트의 이자를 챙긴 사채업자, 불법 사채업자 여덟 명, 그리고 최고금리 위반 등록업체 세 개를 단속해서 검찰에 송치를 하고요.
음? 네.
불법 대부 광고에 사용된 전화번호를 백 건 이상 차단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와, 성 단속을 하니까.
야, 그럼 백만 원 빌려주고 천백삼십만 원의 이자를 챙긴 거야.
진짜 너무하다.
자, 혹시나 지금도 불법 사채를 사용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울산시 민생사법경찰과로 상담을 신청하시면요, 관련 법률 상담 그리고 무료 변호인 선임 등 해결 방법을 적극 모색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도움을 꼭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번호는 지금 밑에 나가고 있어요. 네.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음.
마을 기업 최종 선정. 지난번에 저희 마을 기업에 지원한다고 소식 알려드렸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 걸렸답니다.
아, 진짜로?
네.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일 년 마을기업 심사 결과 울산시가 추천한 여섯 개 마을기업이 모두 지정이 됐다는 행복한 소식이에요.
와. 반가운 소식이네요. 우리가 그때 기원했잖아요.
음.
다 되길 바란다고.
네. 어떤 기업을 두고 마을기업이라고 하시는지 아시나요?
그 뭐 오 인 이상 모여서 물건을 만들든지 그렇게 해서 어떤 기업을 하, 하는 뭐 그런 거 마을 기업 아닌가요?
음. 맞아요. 지역 자원을 활용해서 어, 소득과 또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공동체의 이익 실현을 위해서 설립 운영하는 기업을 마을 기업이라고 하는데, 마을 기업으로 지정되면 좋은 게 있어요.
그렇지, 지역자. 아, 그게 중요한데. 음. 음.
일 회차에 오천만 원 지원금이 옵니다.
우와, 오천만 원.
그리고 여기서 끝이냐? 이 회차에 삼천만 원, 삼 회차에 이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음. 총 일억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라는 거네요.
오, 그러네요.
네.
이번에 지정된 여섯 개 마을 기업 중에 신규로 지정된 기업이 두 곳이고요.
음.
그리고 재지정된 곳이 두 곳, 삼 차로 지정된 곳이 두 곳 돼 있어요.
신규 기업이 또 궁금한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대왕암의 솔잎풀 추출물을 활용해서 아로마 제품을 제작하고 판매하는 아로마 팩토리 히로, 히로.
음. 음. 어, 우리, 우리 아들 옷도 히로 있는데. 에이치 아이 알.
팩토리 히로.
음.
그다음에 울주군 서생 간절곶 배를 활용해서 인절미랑 또 누미 화병을 만드는 간절곶 배꽃 마을, 이렇게 신규 기업이 두 곳이 선정이 됐다고
음. 음.
갔다 왔었어요.
해요.
아, 그래요?
네, 화병 만들고 오셨다고.
그, 그, 저, 울산잡고 떡 만드는 곳이요.
<clears throat>
아, 떡 만드는 거, 배떡.
보셨어요?
어, 봤어, 봤어. 나 그거 봤어.
아, 말기업 중에 선배님 다녀오신 분들.
마스크 만드는 거기가 여긴 안 됐죠?
마스크, 마을 기업 맞아요. 거긴 안 됐을걸?
이번에 지정이 안 된 거죠? 아.
아.
그리고 이 재지정된 곳이 산마루 자연체험협동조합, 그다음에 그린나래라고 농촌 체험장과 마을 식당을 운영하는 곳이래요.
음.
그다음에 삼 회차 씨엔트리, 그다음에 카페 꿈 협동조합.
씨엔트리. 어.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이게
조합원들이 육아랑 일자리를 병행할 수 있는 카페래요.
그러니까 애들도 봐주고 엄마들은 일하고.
어어어. 너무 괜찮네요.
어, 괜찮네. 티엠아이 팀 나들이 겸해서 여기서 도시락 해서 우리가 먹으면서 촬영하는.
어, 너무 괜찮은데요?
음. 날것 좀 하자. 밥 먹으면서 하면 이거 맨날 이렇게 할 필요 있나?
어.
밥 먹자.
네.
그렇게 해도 될까요?
그래서 서로 뭐 영상통화로 하셔도 돼요.
울산에서는 지역 특색을 살린 마을기업을 적극 발굴해서 모두 예순두 개사의 마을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울산 잡고에서도 마을기업 촬영 많이들 하고 오셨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그래요.
마을기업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마을기업 입문교육을 반드시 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일곱 시간을 사전에 이수를 해야 하는데 지금 그 울산경제진흥원에서 구월 팔일에 마을기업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입문교육이 열린다고 하거든요.
음. 아.
근데 구월 팔일 당일에 가면 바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전 신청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팔월 삼십일일까지 울산경제진흥원 마을기업 지원단에 접수를 하면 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서둘러 접수하세요.
자, 쓰, 쓰디와 읽어주는 뉴스.
름디가 읽어주는 뉴스.
자, 울산시가 추진하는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유월 한국판 뉴딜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사업은 고용과 또 일자리 창출 효과가 기대가 되고요. 지역 균형의 어떤 뉴딜의 지향점을 잘 살린 사례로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또 울산 지역에 저기에 가보면 양남에 되게 많잖아. 풍차 막 돌아가는 거, 바닷가에 있는 거예요.
음, 예쁘죠? 음.
자, 울산에 또 새로운 어떤 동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국토교통부가 향후 십 년간 국가가 투자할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을 최종 확정했는데요. 울산에는 모두 여덟 개 사업이 반영됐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울산과 부산을 잇는 광역철도, 울산역에서 김해 진영까지 잇는 동남권 순환광역철도, 태화강과 송정역을 잇는 동해선 광역철도 등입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이 코로나 블루 극복 힘내라 울산 어린이 프로그램으로 창작 인형극 태화강 연어의 꿈 순회 공연을 오는 칠월 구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추진합니다. 이번 공연은 관내 농어촌 지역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기획이 됐고요. 환경오염의 심각성과 또 환경오염 예방에 대한 방법들을 어린이들 시각에 맞서서 제작한 제품, 작품이라고 하네요.
울산시 농업기술센터가 농기계 임대사업소 서부분소에서 매주 목요일 오전 영농상담의 날을 운영합니다. 영농상담의 날에는 채소, 축산 및 농업 미생물 관련 분야 전문가를 배치해 서부권 농업인에게 더욱 빠르고 편리한 안내와 영농 상담을 제공한다는 소식이네요.
네, 영농 상담이 어렵네요.
영농 상담, 영농 상담, 영농 상담.
영농 상담. 영, 우리 계속하자. 영농 상담. 자, 이렇게 해서 칠월의 세 번째 주 울산 티엠아이 함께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다음 주에도 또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안녕.
저 오늘 안경을 쓰고 왔는데 괜찮나요? 다래끼가 눈에 나가지고.
아, 내일 쨘다면서요? 아, 진짜 아픈데 그거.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오겠습니다.
와.
수면 마취 해달라 했어요.
아, 수면 마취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해봤다. 쌍꺼풀 수술할 때.
아.
The Rising City, 울산.